일로 여기 갔다가 일로 가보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버럭진이티비 허당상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언니들. 멀리 계시는 언니들, 더 멀리 계시는 언니들. <laughs> 여행 상식 전혀 없는 여행 보여드리는 여-, 버럭진이티비 버럭진입니다. 아, 인사를 요 정도는 해야지. 여보, 여기를 먼저 보고 메인을 보여드릴까?
네.
더 놀라게?
일단 라벤더부터 빨리 보여드리고.
라벤더가 저기가 메인이래. 여기
아니에요. 라벤더는 여기가 더 많고 저기는 꽃밭이 메인이고.
그런 거야?
어. 여기서 빨리 보여드리고 사진 찍고 갑시다.
그럽시다.
짧습니다, 여러분들. 참고로 한 이십 분 예정됩니다. 갑시다. 네. 아, 김꼬마님 반갑습니다. 칠십 대 어머니님 반갑습니다.
<laughs> 꼬마 언니, 먹방 오빠 안녕 안녕. 나 그래도 응, 쭈쭈 언니, 오, 쭈쭈 언니 일빠? 오,
와우.
응, 응, 쭈 언니 알라뷰 알라뷰. 응.
멋집니다, 여기.
태양 언니 안녕 안녕. 문아 언니, 응. <laughs> 응, 언니 이거 있잖아. 여기 눈 호강이야. 너무 이뻐. 너무. 응, 다, 영희 언니 안녕 안녕.
버퍼 있나요? 버퍼 아마, 예, 버퍼 있을 수 있습니다.
버퍼가 있어. 나 버퍼, 버퍼야 계속. 응.
여기가 사실 이쪽 지역이, 어, 한국만큼 그렇게 통신 상태가 좋은 데가 잘 없더라고요.
통신 상태가, 응. 응. 언니 안녕 안녕. 버퍼 또 있는데? 당신도 버퍼야?
모르겠어요. 여기가 근데, 어? 엘티이 괜찮은데?
아, 그래? 내가 심한가 봐.
엘티이는 괜찮은데 모르겠어.
나, 그러니까 나는 저기 그 로밍. 그래?
저쪽에서 보면 아마 이쪽이 더 커 보일 겁니다. 원래 남해 떡이 더 커 보이잖아요.
응, 영희 언니. 응, 버퍼 완전 심해. 완전 심하니까 이따가 네. 끝나고 제 방을 봐. 꽃을 보고 싶은 언니들은.
끝나고 뭐 볼 게 있을란지 모르겠네.
응, 아니 그냥 이거 뭐, 이거 보라색 전부 이거 우리 언니들.
버퍼면 한 방에 다 날아갑니다.
그래. 소리 잘 들려. 루나 언니 소리 잘 들려.
네. 부도슈퍼, 부도슈퍼 날리지 마세요. 잘 들리고 있습니다.
<laughs>
저희가 아주, 예. 일단 최대한 하고 있는데 잘 될런지 모르겠어요.
응.
여기가 사실 그렇게 도심 지역이 아니고 좀 외곽지로 벗어난 곳이기 때문에.
응. 응. 어, 찐퍼플 언니 안녕 안녕.
예.
저기 삿포로 왔어요. 북해도.
예.
북해도. 여기 라벤더 밭이 엄청 크다 그래서 저희도 잠시 볼 겸 언니들 또 보라 좋아하시니까 잠깐 보여드리려고 잠깐 켰습니다.
음.
짧게 할 거라서
버퍼가 완전 심하다고. 이거나 보여드려야 되겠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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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자카야집 한번 가갖고 또 한번.
어, 어. 그러니까.
응. 어? 고맙소 종호종 언니 안녕 안녕.
지금은 뭐 영 보여드릴, 모나미아님께서 보라 보라 라벤더 예쁘고 멋집니다. 아, 이게 진짜 눈으로 보면 더 이쁜데 버퍼가 있어서 좀 아쉽다.
응. 오나미 언니 안녕, 안녕. 야, 그래. 이게 진짜 버퍼만 안 나면 너무 이쁜데.
그러니까 우리가 그 버퍼리 대응하지
와. 먹방 오빠, 먹방 오빠도 남영 어머니하고 여기 한번 오세요. 여기 이쁘네요.
봅시다.
그러니까 이거를 언니 방송을 끄고 영상으로 한번 찍어볼게요. 영상으로.
어, 저희가 저 밑에까지만 가서
응. 응, 이
어,
엄청 이쁜데 이게 표현이 안 된다. 응, 응.
표현이 안 되네. 영상으로 좀 찍어. 당신 들고 있어.
응.
나 이 영상으로 좀 담아야 되겠어.
응, 히스마일 언니 안녕, 안녕. 진짜 너무 이쁜데.
응. 와우.
언니끼리 수다 떠세요. 응, 박옥금 언니 안녕, 안녕.
보라 세상입니다, 여기는.
응. 뮤비 찍어?
버럭진이는 옆에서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고.
<laughs> 태양 언니가 뮤직비디오 찍으래. <laughs> 응. 버퍼 심해 언니. 버퍼 심해. 그냥 대충 막 이게 있잖아. 진짜 너무 이쁜데. 아유, 버퍼 완전히 그냥.
어, 이쪽으로 내려오니까 좀 나은데, 근데?
그래, 내가 아까 그랬잖아. 여기, 아까 내가 사진 보낼 때 이쪽에서 보내니까 바로 넘어가더라고.
어. 라벤더는 저기가 더 많다 그러는데?
아니야, 여기가 더 많어. 와봐, 여보.
아니야, 확실하게 들었어. 라벤더가는 여, 저기가 더 많다고.
아이고, 한 번 봐, 보, 보세요.
그렇게 얘기했어. 난 모르겠지만.
또 싸워야 돼. 여보, 여기서 네 개.
그러니까 메인이라고 들었는데, 라벤더는, 아, 뭐 버퍼링이라서 보여드릴 것도 없는데, 뭐 그 싸우는 거라도 보여드려야죠.
그래. <laughs> 아유. 응. 응.
이따 삿포로로 가가지고 거기서 한번 차라리
삿포로는 잘,
저
한 방 받고 가겠습니다.
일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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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어서. 아우, 나 이렇게 큰 보라 밭은 처음 보는 것 같아.
어가 여기가 안 터진다기보다는 왔다 갔다 해. 데이터가
응.
속도가 잘 나오다가 갑자기 사백으로 뚝 떨어지고.
영희 언니 속 터진대.
속 터집니까? 아마 이게 너무 끊기는 것 같아 보니까.
응, 루나 언니 감사합니다.
핸드폰에서 계속 지금 알림이 떠.
어. 알림이 떠?
네트워크 연결 상황이 안 좋다고.
아, 진짜?
어.
빨리 꺼버리라고? 요거만 보여주고 버퍼링이 나든지 말든지.
괜히 여기 저기 이렇게.
아, 진짜. 이 보라 꽃으로 옷 입고 싶다. 자, 버퍼가 좀 끝나는 부분에서. 어, 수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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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 그게 아니고 이게 위치가 중요한 게 아니고.
여기. 이제 가. 안녕. <laughs> 빨리빨리 가. 이따가 저녁에 삿포로 시내 가갖고 시내 구경 시켜드릴게요. 이따 저녁에 만나요.
네.
안녕.
안녕. 자, 나도 한 번, 한 번은 나와줘야 돼.
그렇지.
한 번은 나와줘야 되니까.
보라 안경 한번.